지금 시간 오후 두 시입니다. 이 집에 오기 위해서 하루 종일 밥을 하나도 안 먹었어요. 첫 끼가 고기예요. 몇 년 전에 그런 거 있었죠. 혼밥 난이도 계급도. 혼자 삼겹살을 먹는 게 전혀 저는 어색하지 않아요. 지난번에 뉴욕에서 극찬을 받고 있는 한국식 돼지곰탕집인 옥동식에 가서 뉴욕 사람들이 왜 옥동식에 열광하고 있는지에 대한 컨텐츠를 찍어서 여러분들이 많은 호응을 해주셨어요. 우리나라 음식을 외국인들이 어떻게 평가하고 어떤 식으로 맛보는지에 대한 설명을 읽어보니까 많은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삼 년, 사 년 연속으로 미슐랭 가이드에 선정된 돼지고기 구이집인 꿉당에 와서 미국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한식의 유행을 전했던 선두주자 같은 메뉴 코리안 바베큐가 과연 어떻게 미국에서 해석되고 받아들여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바베큐라는 것은 원래 미국 남부와 지금의 카리브해 쪽에 살고 있던 부족들의 음식 문화로 알려져 있어요. 요리 스타일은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땅에 묻는 바베큐가 있었고요. 하나는 연기로 올라오는 열만을 통해서 천천히 고기를 익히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카리브해 사람들이 barbacoa라고 불렀었대요. 그것이 영어로 들어와서 불의 열을 직접적으로 고기에 대지 않고 간접적으로 연기라든지 공기를 데워서 익히는 기법을 바베큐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이제 미국에서도 오늘날 바베큐가 유명한 지역이 어디냐 그러면 사우스캐롤라이나, 플로리다, 텍사스처럼 주로 미국 남동부 지역의 바베큐를 으뜸으로 쳐요. 마스터 클래스 내용을 보면은 아메리칸 바베큐와 코리안 바베큐가 어떻게 다른지를 설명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대체로 바베큐를 할 때 가장 고기의 부드러운 부분을 사용한다. 예를 들어서 우설이라든지 아니면 갈비살, 삼겹살 같은 부드러운 부분으로 바베큐를 굽는 데 비해서 미국에서는 brisket이라든지 치킨을 통째로 굽는다든지 돼지의 갈비 같은 크고 질긴 살을 주로 바베큐에 이용하는 게 다른 점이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고기를 직화로 굽고 미국인들은 질기고 큰 고기를 통째로 넣고 smoking을 갖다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해가지고 부드러워지게 만드는 그거를 바베큐라고 부르는 데 비해서 우리는 전통적인 바베큐보다는 그릴에 가까운 요리법을 선택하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 또 미국에서는 바베큐를 먹을 때 주로 macaroni and cheese, potato salad, collard green이나 아니면 특히 옥수수빵을 먹고 고기를 불 위에 올리기 전에 오랫동안 고기를 smoking하는 것이 특징이나 marinate, 즉 재워서 부드럽게 만들고 생 상태에서 요리를 시작한다. 생고기를 재워서 연하게 만든 다음에 직화로 굽는 것이 코리안 바베큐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미국에서 한국 음식이 받아들여지는 문화가 어떻게 변했는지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오늘날은 미국인들도 한국 음식에 워낙 익숙해서 한국 음식을 심지어 지역별로 찾기도 하고 한국 음식을 재해석한 장요리만 전문으로 해서 fine dining을 만들어도 그 컨셉을 이해를 할 정도로 익숙해졌죠. 하지만 제가 미국에 갔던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때만 해도 한국 음식 그러면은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딱 한 가지 메뉴만 알고 있었어요. 그거를 뭉뚱그려서 Korean barbecue라고 불렀었어요. 이천십육 년 구월에 나온 기사인데 통삼겹구이라고 하는 <laughs> 레스토랑이 플러싱에 열었을 때 나온 뉴욕타임즈 기사를 찾았습니다. 우리 대체로 삼겹살 그러면은 무슨 단어인지 생각을 잘 안 하고 있었잖아요. 이걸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pork belly is called 삼겹살. 돼지 뱃살을 삼겹살이라고 부른대. 이것을 three layer flesh. <laughs> A name at once poetic and literal. 말 그대로이기도 하지만 시적이기도 한 이름이다. 이 삼겹살은 주로 두 가지 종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나는 사실 삼겹살은 그냥 제주 흑돼지 빼고는 무슨 종인지 몰랐는데 요크셔 pork나 조금 더 비싸고 기름진 쿠로부타 이 두 가지의 하나를 쓰게 된대요. 이것은 일종의 콩 페이스트인 된장이라는 것에 삼 일 동안 버무려지며 그 외에 다른 어떤 재료가 양념에 들어가는지는 미스터 정은 얘기하지 않았다. <laughs> 영업 비밀이니까. 이 삼겹살은 솥뚜껑이라는 데에 구워지는데 convex 모양의 구이 판으로서 매 테이블 위에 올려져 가마솥이라고 하는 한국의 전통 부엌에 있던 wood burning stove의 모양을 흉내내고 있다. 요즘은 이 음식을 홍보할 때도 문화적 context가 중요하니까 오히려 솥뚜껑이라는 표현을 쓰고 부뚜막이 뭔지를 설명을 하는 게 훨씬 더 글도 재밌고 이 오는 손님들도 재밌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것 같습니다. 이 솥뚜껑의 커브는 열이 끊임없이 꽃처럼 올라오는 것을 허용하는 한편, 가마솥뚜껑 삼겹살이 이렇게 심오한 의미가 있는지 저도 처음 알았어요. 고기에서 흘러나오는 기름이 그 아래로 흘러내려 기다리고 있는 콩나물과 김치와 마늘을 구울 수 있게 한다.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 오면 삼겹살만 시키는데 자기는 요리 평론가니까 남들과 다른 걸 시켜보기 위해서 돼지 껍질을 시켜봤대요. Pork skin은 치차로네스처럼 바짝 튀겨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돼지 껍질의 정직한 향이 마치 곱창을 연상하게 하는 일종의 쫄깃쫄깃한 탭 모양으로 나온다. 이것을 먹는 것이 한국 사람들이 예쁜 비밀이라고도 전해진다라고 <laughs> 썼어요.
우리 컨텐츠의 지난번에 주인공이었던 핏 웰스가 워낙 한식을 좋아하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해운대 소문난 암소갈비, 전통적인 한옥 스타일로 지어진 천구백육십사 년에 시작한 해운대 소문난 암소갈비집의 이름은 메뉴보다도 길다. 미국 사람들한테 해운대 소문난 암소갈비집은 외우기가 어렵겠죠. 이 레스토랑은 원래 육십사 년에 진짜 해운대에 있던 집인데 이 바비 윤이 자기 할아버지가 만들었던 소문난 암소갈비집을 뉴욕으로 가져와서 코리아타운의 가장 끝머리에 있는 서쪽 삼십육 번가에 세웠다. 갈비를 이루고 있는 인대가 많은 조직은 씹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 코리안 바베큐를 하기 위해서 고기를 준비할 때는 고기를 결과 수직으로 잘라서 일종의 베이컨처럼 보이는 긴 스트립으로 만들어서 먹고 그 안에 보면은 타원형의 뼈가 들어있는 것이 보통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분은 미국에서 한식을 먼저 접했잖아요. 원래 한국의 갈비의 모양이 엘에이 갈비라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고기의 결이 이렇게 있으면 이걸 이렇게 잘라가지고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뼈가 타원형으로 만든 컷으로 한국 사람들 일반적으로 갈비를 먹는다라고 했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죠. 하지만 이 윤 씨가 고기를 준비할 때는 해운대 컷이라고 부르는 다른 컷을 이용하는데 고기를 이 결대로 자른 다음에 이 끝에다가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놔서 일종의 표면 긴 벨트가 이루어지는 것을 얘기한다. 음. 일반적인 갈비 컷이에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해운대 사람이 만든 음식점에서 이걸 처음 봤기 때문에 이거를 해운대 컷이구나 이렇게 부른다는 게 굉장히 재밌죠. 이런 것들이 문화가 서로 교차할 때 만들어지는 독특한 현상들 같아요. 이렇게 많은 한국 음식점들이 미국에 진출을 하면 할수록 옛날에는 한국 음식을 미국으로 보낼 때 어떻게 하면 현지 사람들의 입맛에 무조건 맞출까라고 생각을 했다면 지금은 워낙 미국 사람들이 다민족 국가에 살면서 먹을 게 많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내가 하는 한국 음식점은 다른 옆에 있는 삼겹살집이나 갈비집이랑 다르게 홍보를 할까 고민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전통적으로 미국 사람이 익숙한 코리안 바베큐가 엘에이 갈비라면 난 오히려 한국에서 먹는 스타일로 이렇게 길게 펴주는 걸 하면은 이렇게 또 핏 웰스가 와가지고 기사를 써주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고깃집을 하는 것과 미국에서 고깃집을 하는 것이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challenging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오랫동안 코리안 바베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오늘 제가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 삼겹살이나 오겹살 같은 돼지고기보다는 역시 진하게 양념을 한 다음에 불에 구워 먹던 불고기였습니다. 심지어는 이천십팔 년 한참 한류가 미국에 뜨고 있던 시점에 미국의 유명한 과학 잡지인 스미소니안 잡지에서 불고기의 기원과 역사에 대한 기사가 나온 적이 있어요. 외국 잡지에서 이걸 배운다는 것이 좀 묘하긴 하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불고기라는 것은 재운 소고기를 얇게 잘라서 만든 한국의 필수 반찬 중에 하나다. 한국 요리에 있어서 이 불고기라는 것은 이탈리계 미국인들에게 스파게티 미트볼이나 아슈케나지 유대인들에게 matzo ball soup만큼이나 중요한 것이다. 이 불고기라는 요리는 고구려 시대로 돌아가며 그 고구려에서 먹던 일종의 케밥과 비슷하게 생긴 꼬치구이였던 맥적의 후예가 바로 불고기라고 볼 수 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맥적은 서리아먹이라는 것으로 발전했다라고 하는데, 서리아먹이라는 것은 고기를 재운 다음에 찬물에 담궈서 만든 국물까지 있는 고기 요리였다. 어, 지금 우리가 먹는 불고기랑 상당히 비슷하게 들리네요. 서리아먹이 이십 세기가 되면 너비아니로 바뀌게 되고, 이 너비아니는 얇게 잘라진 양념한 고기를 살짝 그을려 가지고 먹는 조선의 왕족들이 좋아하던 요리다. 불고기는 미국에서 가장 잘 알려진 고기인데, 미국의 버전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는 후라이팬 같은 데다가 구워서 먹는 경우가 많다. 미국은 숯불 화로가 집에 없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썼는데 <laughs> 우리나라 집에도 숯불 화로가 없죠. 미국 사람들이 이거를 집에서 만들려고 해도 집에 숯불 화로가 없는 미국 문화에서는 어쩔 수 없이 레인지로 만들어 먹다 보니까 프라이팬 요리로 발전했다라는 식으로 썼다는 게 굉장히 독특해요. 그리고 이 불고기 소스에는 주로 간장, 설탕, 마늘, 파, 참기름, 그리고 배가 들어간다. 배는 아시아 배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것은 매우 중요하다. 우리 서양 배 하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푸석푸석한 배가 있고, 우리나라는 이렇게 꽉 찬 사각사각한 배가 있는데, 아시아 배는 칼페인이라고 하는 enzyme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 뿐 아니라 고기에 단맛을 더하기 때문이다. 한식 전문가인 설피코는 미국계 한국인들은 이 재료를 다른 걸로 바꾸기도 한다라고 말했다. 아무래도 이제 처음 뭐 엘에이나 뉴욕의 이민 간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우리나라식 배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겠죠. 그래서 뭘 썼다고 하냐면은 사람들은 요즘 키위를 씁니다. 설피코가 말했다. 한국 배나 파인애플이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enzyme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재밌는 게 뭐냐면은 미국 음식의 발전사를 보면은 본국의 사람들이 레시피를 가지고 와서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파를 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은 한국식 배가 필요한데 이걸 어디서 구하지? 못 구하네? 그러면 그 나라에서 더 흔한 뭐 파인애플이라든지 이런 걸 넣으면서 발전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이탈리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한다는 하와이안 피자도 그렇게 발전되지 않았겠어요? 또 하나, 설피코는 집에서 불고기를 해먹고 싶은데 우리나라처럼 얇게 썬 고기를 파는 곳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집에서 불고기를 해먹고 싶은 미국인들이 곤욕을 겪을 수 있다. 그래서 H마트에 가서 미리 불고기 몇 그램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면 썰어서 줄 것이다 라고까지 스미소니안 잡지에 나왔습니다.
그래도 한국의 고기구이 문화를 미국에 가장 널리 알린, 특히 미국의 구매력이 강한 분들한테 널리 알린 분이 있다면 이 데이빗 쉼이라는 분일 거예요. 이분이 코트의 셰프이고 한국 고깃집이 처음으로 미슐린 스타를 받게 된 계기가 된 분이에요. 만약에 한국인 같은 미국의 소수민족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요리를 성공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물었습니다. 우리 궁금이 분들 중에서도 어, 미국 가서 떡볶이집 한번 해볼까? 미국 가서 치킨집 한번 해볼까? 라는 분이 있으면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기 헤리티지의 진실됨이 가장 중요하다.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진실된 것. 다시 말하면 자기의 뿌리, 개성, 어떤 커리어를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하려면 여러 가지를 실험해 보면서 자기가 누구인지를 찾는 모험을 해야 되고, 모국에서 가지고 온 자기만의 문화적 헤리티지를 자기 일과 합치는 거를 주저해서는 안 된다. 열정, 헌신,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기만 한다면 어떤 스킬이 빛나게 될 것이고, 그때 그 오랫동안 내가 갈아온 것이 가치 있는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내가 진짜 유니크한 아이템을 가지고 오랫동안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 남이 가지고 있지 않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나만의 한국 요리를 만든다면 성공할 수 있다라는 말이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짜파게티에 트러플을 넣는 이런 시도라든지, 아니면 고기 위에다가 캐비아를 올리는 시도, 밥 위에다가 고기를 얹어서 기름이 스며들게 해가지고 같이 먹을 수 있는 이런 발상, 이런 모습들이 K-푸드가 어떤 방식으로 세계화되고 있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미국에서 굉장히 높은 평을 받고 있는 돼지곰탕집에 가서 리뷰를 해봤고, 오늘은 미슐랭 가이드에 삼 년 연속으로 등재된 돼지고기 구이집에 와서 코리안 바베큐라고 하는 미국인들한테 가장 친숙하고 오래된 메뉴가 어떤 식으로 해석되고 받아들여지고 있는지에 대한 컨텐츠 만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말을 하느냐고 오늘 하루 종일 굶고 왔는데 고기를 딱 세 조각밖에 못 먹기 때문에 이제 여기 남은 고기를 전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